이안아.
이안아.
신이야.
이안이 어디 왔어요?
여기 어디야? 이안이 오늘 며칠 됐나 봐봐.
여기. 이안이 오늘
이안이 그거. 이안이 전용 선풍기.
그래도 259일입니다.
259일.
259일. 신이안, 우리 왕조.
왕족. 이안아 좋아? 코는 후벼가지고. 네?
응? 우리 이안이 얼굴이 성할 날이 없어요. 깜짝이야. 안 돼!
여기 어디야? 왜? 너 찍어야 돼?
<laughs> 시원한 거 만져볼까? 아이, 시원하다. 시원하지, 이안아? 아이고, 시원하다.
아, 근데 이안이 마시면 잠 안 잠.
아이고, 시원하다. 아, 찍을 때 나도 보이는구나.
저기도 보이지? 어떤 구도인지 보여. 그래서 좋아.
아.
아빠 수염을 안 잘랐는데?
아빠 면도 좀 하세요. 그래. 면도 좀 하세요. 아빠. 아빠 사랑해요. 언제 말할 거야? 우리 아들 눈썹 짱 멋있다잉.